생각해봐. 저 새끼 2차 함수지.
예.
저 2차 함수에서 2차 함수 뺐잖아. 최고차항 계수 다 같아 달라?
같아요.
같지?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 자, 봐. x제곱 ax 플러스 b에서 x제곱을 뺐어. 뭐가 남아? 1차식 나오지?
네.
1차식은 뭐야? 등차 수열. 끝났어. 그래서 안 해.
오.
등차 수열이야. 맞냐? 등차 수열인데 거기가 칸이 얼마큼 차이나?
10칸.
맞지? 근데 이게 자연수 1씩 넣어서 만들어진 애를 만들어질 거잖아. 맞니? 그래서 20번에는 이 생각만 들어가는 거야. 아, 등차 수열이야. 근데 처음이 몇이야? 여기 몇이야? 이거잖아. 근데 나는 뭘 구해야 되냐면요. 생각해봐. 지금 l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가 an 플러스 b로 만들어져 있는 아이가 된단 말이야. 맞니? 그럼 이제 고민을 하는 거야. 얼마큼 차이나. 지금 이제 합을 구하는 게 아니야. 합 구하는 거면 나 이것도 안 적었어. 무슨 말이 되니?
네.
합 적었으면 나 어떻게 적었냐면요. 3 더하기 15에 나누기 2 안에 곱하기 10에서 합 구해서 끝냈어. 등차수열 합공이 있었을 거야. 근데 그게 아니잖아. 지금 뭐야? A하고 D, B를 구하라고 했으니. 오케이? 알겠어? 어, 그래. 그럼 구해줄게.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A 플러스 B.
야, C 3이잖아. 뭐야? 아닌데?
12.
잠시만. 진짜, 진짜, 진짜 생각해보자. A 플러스 B예요?
네.
왜?
네. S.
진짜 A 플러스 B야?
네. 네. 너무 심한 차인데.
이런 데 있잖아. 지금 다음과 같이 직선을 뺐는데 자연수 n에 대해서 오케이, 오케이. x1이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하는 거구나. 아, 놀래라. 그래서 계산이 뭔가 이상해서 나 순간 뭔가 했어요. 그래서 자, n에다 1부터 넣는 게 아니라 l는 이렇게 돼 있구나. 아유, 대충 비슷하긴 하다. 근데 얘가 이런 형태가, 아, 똑같이 적을게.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긴 한데 n에 들어간 값이 뭐부터 시작이야? 마 1부터 시작해서 7까지 간대. 나는 1부터 들어간 줄 알았어. 근데 지금 마이너스 1부터 들어가는 형태니까 약간 좀 달라지긴 할 거야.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이제 해봤자 공차하고 섯짝망이 다 하시면 되는 거 문제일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 거야. 1을 넣었다 치면 이거 왜? 솔직히 근데 연립방정식 하는 문제 아니야, 이거는?
네.
조금 그래. 마이너스 넣어, 그냥. 그냥 이렇게 넣을게. 제가 깔 거 같는 걸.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맞아?
맞아요.
얘가 3이지.
네.
마지막 끝 하나 7 넣을 되지?
네.
맞지? 맞잖아. 마이너스 1, 0. 근데 말이 안 돼. 하나 없는데? 아닌가?
네.
아, A7의 값이, 아씨. 아, 오케이, 확인. 이게 수식의 형태가, 내가 문제를 좀 안 읽고 있었어. 문제가 이런 형태거든요. 해봤자 형태는 이게 맞아. AX 플러스 B라고 형태로 만들어진 애가 맞는데, 맞니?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요. x1이라고 하는 애가 마이너스 1이고요. x7이라고 하는 애가 1이라고 되어 있어. 맞니? 되시겠지? 그러니까 L1의 값은 마이너스 1을 넣을 때 값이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이야기되는 게 맞을 거고요. 맞니? 두 번째, L 뭐라 했냐면은 7이라고 하는 값을 하나 구해야 돼.
네.
근데 그때가 왜야? 여기 1 넣을 때야. 이렇게 되어 있는 케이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지. 되셨지? 근데 문제는 여기는 3이나 나와 있어. 내가 10이잖아.
네.
여기서 그 차이 얼마큼 났어요, 지금? 등차 수열이니까 요거 이렇게 된 것까지 이해가 되겠지?
네.
근데 그러면은 D가 얼마큼 차이나? 3D라고 해도 될까?
네.
3D가 4만큼 차이 난다고 싶거든? 왜냐면은 여기서 어떻게 한다? 6D만큼 추가될 거야. 근데 그럼 여기 몇이야? 10?
11.
이렇게 되는 형태를 가질 거라고 생각해 주겠고요. 그래서 두 개 어떻게 한다? 이게 끝이네. 그래서 답은 11 이렇게 나올 거야. 이거 좌표가 살짝 바뀌어 있어. 근데 단순하게 계산한 게 아니라 좌표가 바뀌어서 뭔가 했네요.